반갑습니다. 이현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지금 이 코인 시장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내용에 대한 이 내부자 발언이 나왔습니다. 오늘 그 내용 짚어드리면서 이 스택스 목표가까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금리부터 간단하게 짚고 이 코인 시장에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 넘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 칠월 씨피아이 예측치는요, 삼 점 삼 퍼센트였지만 실제로는 삼 점 이 퍼센트로 하회하면서 발표가 되었습니다. 전월 대비 씨피아이는 영 점 이 퍼센트 오르면서 시장 예상치와 거의 일치했고요. 시장에서는 물가 완화 추세가 이어졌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연준이 이 칠월 금리 인상을 끝으로 금리를 동결할 것이란 기대가 커지면서 이렇게 다우존스 지수, 에스앤피 오백 그리고 나스닥 삼 대 지수는요, 일제히 상승을 하게 되었습니다. 칠월 씨피아이가 시장 예상을 밑돌면서 물가 상승 둔화에 벗어나지 않는다는 판단과 이 연준이 금리를 동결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진 영향입니다. 네, 게다가 화면에 보이시는 표와 같이 이 채권 시장은요, 연준이 금리 인상이 끝났다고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구월 금리 인상이 연방기금 선물 가격에 반영될 확률은 십오 퍼센트, 십일월에 인상이 될 가능성은 이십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연준은 이제 시장 가격에 따라서 이 이천이십사 년 초에 금리 인하를 시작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코인 시장이 어떻죠? 지금 씨피아이가 발표가 되었고 이번에도 모든 지표가 예상보다 하회하면서 금리가 이 코인 시장에 미칠 영향은 미비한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도 이 비트코인이 시원하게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분명히 여러분들 혼란스러운 상황이실 건데요. 하지만 이것들은 이 세력들이 그 혼란스러움을 노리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인데요. 곧 미친 듯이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내부자 정보가 있습니다. 결국에 이 비트코인 폭풍 전, 폭풍 전야의 시기를 지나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따라서 여러분들 이 상황에서 제대로 알지 못하고 이 세력들에게 절대로 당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겠죠. 곧 이 비트코인이 전고점 돌파를 제대로 해주면서 미친 듯한 상승이 나와줄 것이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이 외국에서 나오는 공식 사이트에서 코인에 대한 정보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대응을 해야지만이 이 세력들에게 절대로 당하지 않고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습니다. 매번 뒤늦게 대응하다가 손절하고 손절하고 나니까 올라가 버리는 상황 절대로 없어야 된다는 것인데요. 이러한 외국 공식 사이트를 확인해 보시면 현재 코인 시장에 그나마 악재라 할 것은 이 에스이씨의 항소 정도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해당 사이트를 한국어로 한번 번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러한 에스이씨의 항소가 중요한 악재가 아닌 이유가 있습니다. 이 에스이씨의 항소는 리플의 증권성 판별 여부를 가리기 위한 항소라기보다는 이 프로그래밍 방식과 일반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한 개별 판매 방법에서 문제를 삼고 있다라는 해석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 에스이씨에서 별것도 아닌 걸로 꼬투리를 잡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에스이씨의 판결 항소가 거부당할 것이라는 것인데요. 번역 버튼을 클릭해서 보시게 되면 법률 전문가들에 따르면 이 토레스 판사가 항소 요청을 거부할 것이라고 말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판사가 신중한 법리적 해석에 기인해서 내린 판결인 만큼 이를 번복하지 않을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오히려 판사가 한번 결정했던 법리적 해석을 바꾸는 행위를 절대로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인데요. 게다가 이 에스이씨의 항소에 대한 판결이 나온 데까지 약 이 년 이상의 기간이 소요가 되는데요. 그 말은 무슨 뜻일까요? 네, 그 전까지는 현재의 판결, 즉 리플이 증권이 아니다라는 판결이 유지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 판결은 뒤집혀지지 않을 것이고 지금 코인 시장에 큰 영향을 끼치지 못할 것이라는 것인데요. 하지만 이 내용을 한국의 매체들은 어떻게 전하죠? 뭐 에스이씨가 항소를 한다, 막 큰일이 날 것처럼 사람들에게 전하고 있는 상황이죠. 네, 결국엔 소위 말해 이 세력들이 개인들을 혼란스럽게 하려고 이 시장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개미들은 겁을 먹고 줄어든 유동성에 이 알트코인에 대한 시장 참여를 주저할 수밖에 없겠죠. 결국 이 모든 게 이 별것도 아닌데 그렇게 보이게끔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들 정신 바짝 차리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제대로 알고 계셔야 하는 이 코인 시장의 호재에 대한 내부자 증언이 있었습니다. 네, 바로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이 육 개월 이내에 될 것이라는 내부자 정보가 있었다라는 것인데요. 이 제목을 보시면 Insiders라고 써있죠. 이는 즉 내부자라는 것을 뜻합니다. 한국어로 번역 버튼 눌러서 보시게 되면은 이 노보그라츠는 그의 소식통이 에스이씨가 향후 사 개월에서 육 개월 안에 현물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승인을 줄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말했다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마디 덧붙인 게 있는데요. 자, 밑으로 쭉 내려가서 보시게 되면은 우리는 일단 승인이 되면 시장 점유율을 얻기 위해서 고양이와 개처럼 싸울 것입니다 라고 밝혔는데요. 네, 코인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박 터지게 싸울 것이라는 포부까지 내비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이 되게 된다면 이 기관 자금이 암호화 산업에 유입이 되게 되면서 소위 세력들이 공격적으로 투자에 임하게 될 것이고 시장은 폭발적인 유동성과 함께 상승을 할 것이고, 게다가 이 캐시우드 아크인베스트의 씨이오인 돈나무 언니는 이게 또 한 번의 승인이 될 것이라고 언급을 했는데요. 정말 준비 땅 하는 순간 모든 기업들이 득달같이 달려들기 시작할 것이라는 겁니다. 어떨지 상상이 되시나요? 네, 시장이 정말 엄청나게 크게 팽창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여러분들 이 페이팔이라는 결제 시스템을 아십니까? 정말 유명한 미국의 결제 시스템입니다. 네, 이것도 일론 머스크가 젊었을 때 개발을 해서 큰 회사에 팔았던 것으로 유명하죠. 이 세계 일 위 결제 시스템 페이팔이 코인을 출시했다는 겁니다. 네, 여러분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것, 이것을 지금 피부로 느끼셔야 됩니다. 지금 이 페이팔은 이더리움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한 것이고 지금까지 천육백만 달러 상당의 코인이 발행이 됐습니다. 네, 이것도 규모가 작은 수준이고 삽시간에 성장할 것이라는 것인데요. 이는 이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알트코인 시장 전체에 엄청난 유동성을 넣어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외국에 사는 사람들 죄다 이 페이팔을 통해서 송금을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모두 유입이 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카카오페이로 누구나 쉽게 코인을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떻습니까? 유입 인원이 많아지는 것은 당연한 수순이겠고, 이에 따라서 이 코인 시장도 조만간 길고 긴 불장이 시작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화면을 보시게 되면 이 코인 시장 현재 열심히 축적, 축적, 축적하는 패턴을 반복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게 분명히 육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프랙탈 패턴상으로 불장의 역사가 다시 돌아올 것이라는 것인데요. 결국 이 역사는 반복을 하고 파동은 반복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 기회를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된다라는 것인데요. 결론적으로 돈을 쥔 기관, 세력들이 이 비트코인 시장에 지금 이 시점에서 열심히 눈독을 들이고 있는 상황이고, 더불어서 시장의 호재 정보까지 가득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차트 흐름을 보이면서 지지부진하다고 느껴지는 이유는 당연히 뭐겠습니까? 결국 이러한 노다지 투자처에 개인들보다 먼저 자리를 선점하기 위해서 천천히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는 것이겠죠. 아까 전에 제가 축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네, 계속해서 물량을 축적해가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계속해서 공격적으로 매수 자리를 선점해야 하고 코인 시장의 미래 가치를 남들보다 먼저 빨리 캐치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지체했다가는 큰 수익을 내기가 힘들어집니다. 하루라도 빨리 이 비트코인 날아가기 전에 알트코인 타점을 확실하게 잡아서 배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공략을 잡아야 된다는 것인데요. 하지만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현재 구간에서 알트코인을 도대체 어떻게 매매해야 할지 고민이 되실 겁니다. 하지만 결국 이 개인 투자자들은 저점을 잡을 수도 없고 고점에 매도하기가 사실상 힘듭니다. 모든 매매를 할 때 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매매 기준과 대응 기준을 최대한 디테일하게 설정을 해야 되는데요. 아무래도 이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걸 정말 어려워하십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여러분들께 이 정보와 자료가 없어서 그런데요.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한 세력들의 내부 자료들 그리고 해외 공시 사이트에서 발표한 보고서들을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인터넷 특성상 그런 자료를 영상으로 배포를 하는 게 조금 까다롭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이 코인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립니다. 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뒀습니다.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요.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이 삼박자가 모두 적혀 있다는 것입니다. 네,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칠공이 삼칠팔구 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숫자 이라고 앞에 문자를 남겨주셔야 제가 스팸이 아니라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이 목표가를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고요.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까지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도 이러한 영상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요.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거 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린다는 것입니다. 네, 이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요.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숫자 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런데 최근에 문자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이 대응 자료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시던데요. 지금 하루에도 문자가 너무 많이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누락이 되는 경우들이 조금 있고 한 달마다 쌓여있는 번호들을 좀 정리하고 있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지금 이 대응 자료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다시 한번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다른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신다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다시 이 대응 자료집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제가 드릴 도움은요. 바로 정보입니다. 우리가 코인을 하면서 가장 힘든 게 뭘까요? 네, 바로 매매 타이밍이죠. 살까 말까, 그때 살걸, 뭐 이때 팔걸 이런 것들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최근엔 뭐 챗지피티, 유튜브, 에이아이 이러한 정보들이 정말 많은 시대죠. 정말 손쉽게 우리가 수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정보들을 우리가 딱 봤을 때 우리가 다음에 한번 아, 사봐야겠다, 아, 여기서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좀 하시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정보가 너무 많아서 그렇습니다. 똑같은 코인이라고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뭐 백 배 갈 거다, 어떤 사람은 뭐 당장 팔아라 이렇게 말하는 사람에 따라서 분석이 다 다르게 나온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걸 듣는 여러분들도 아마 정확한 판단을 내리기는 정말 어려우실 겁니다. 그런데 이런 판단을 스스로 내리지 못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네, 바로 확신이 없기 때문인데요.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확신을 만들어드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하게 수익을 내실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 코인이라는 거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상승하고 이런 일들이 정말 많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거는 내가 한번 크게 먹어볼 수 있는 코인이다 하고 큰 금액을 투자해서 매수를 했더니만 조금 오르는 듯 하다가 빠지는 경우들이 또 많죠. 반대로 갈 것 같긴 한데 좀 불안하다고 생각해서 조금 샀더니만 이런 것도 막 크게 오른다는 것입니다. 마치 누가 내 뒤에서 매매하고 있는 것을 보는 듯한 내가 사는 코인들에게만 이런 일들이 생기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가장 많이 가지고 계시는 코인이 뭔가요? 네, 리플, 도지, 이더리움, 그리고 비트코인. 이 중 무조건 한 가지는 지금 들고 계실 겁니다. 네, 그런데 이런 코인들 단 한 번도 안 좋다는 사람 없었죠? 무슨 유튜브니 뭐니 보다 보면은 다 좋다는 이야기만 합니다. 무조건 뭐 기다리라 이런 이야기밖에 안 하죠. 네, 그런데 뭐 고점에서 보면은 반토막은 예사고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이런 거 보면 정말 참 답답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지금 이 리플이나 도지코인, 이더, 비트 이런 코인들 안 좋다는 게 아닙니다. 그만큼 이런 코인들을 살 때는요, 이 매매 타이밍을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이겠죠. 같은 코인을 사더라도 누군가는 손실을 보고 누군가는 수익을 봅니다. 이 이유가 뭐겠습니까? 누군가는 사지 말아야 할 가격대에서 들어가는데 누군가는 미리 사서 그 가격대에서 팔기 때문이죠. 우리가 코인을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코인의 가치 뭐 다 좋겠죠. 그런데 가장 중요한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결국에는 이 돈을 벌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코인의 매력이 뭡니까? 하루에도 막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펌핑이 오고 수익이 크게 터져야지만 이 돈도 벌고 이 코인 투자하는 재미가 붙는다는 것인데요. 네, 제가 지금 해외 선물 주식 투자를 메인으로 했었는데 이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이천십팔 년 이때부터 좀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주식이나 코인이나 확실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주식도 하고 코인도 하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느냐? 이 분산 투자 이론적으로는 좋지만 실전에서는 전혀 좋지가 않구나. 주식이건 코인이건 간에 이런 선택과 집중을 잘해야지만이 돈을 벌 수 있구나라는 걸 느꼈다라는 것인데요. 제가 한참 코인 자산 운용을 할 때 이 상담을 받으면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뭐 이렇게 답도 없는 애들 계속해서 가지고 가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막 절 찾아오셔서 이거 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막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그때 그걸 들은 제가 어떻게 얘기했겠습니까? 이미 펌핑 시기가 지나가고 나서 이 메타를 벗어난 이런 코인들 지금이라도 그냥 정리를 하는 게 맞는 거고 새롭게 다시 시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막 코인 스무 개, 서른 개씩 가지고 계신 분들 분명 있으실 텐데요. 그렇게 하시면 단언컨대 평생 돈 못 법니다. 지금 이 코인 시장은요, 단 몇 주도 안 되는 주기로 지금 메타가 빠르게 순환을 돌면서 밈코인이 날아갈 때는 밈코인을 따라가야 되는 거고 메타버스 코인이 따라갈 때는 메타버스를 따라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그냥 아무 코인이나 그냥 좋다는 코인 다 사가지고 이 분산 투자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한 코인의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무엇이냐? 이 투자 패턴 역시 짧게 잡아라 이겁니다. 즉 치고 빠지기를 잘해야 된다는 것이겠죠. 근데 앞으로 이 코인 메타 계속해서 순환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순환하는 시기에 맞춰서 이 메타를 공략을 해야지 남들보다 큰 돈을 쉽게 벌어갈 수 있습니다. 실제 지금 이 코인 프로 트레이더들 전부 다 이런 방식으로 고수를 하면서 돈을 쓸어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분산 투자, 메이저 코인 이외에는 의미가 없다라는 것이겠죠. 그런데 아무도 이런 이야기들을 안 해줍니다. 앞으로의 뭐 생태계가 이만큼 클 거다, 어떻다, 뭐 이런 거 다 좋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그래서 이 코인 도대체 언제 오르는데, 이게 사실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사놓고 찔끔 올랐다가 다시 제자리로 와. 기다리는데 안 올라. 결국에는 물려. 그러다가 팔면 튀어. 이런 것들 이제 그만해야 된다는 거죠. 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장기적으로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시장 주도 메타 내에서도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대장 코인 요거 하나만 딱 선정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모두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을 내보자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시장 주도 메타 내에서도 크게 먹을 수 있는 코인들 제가 잡아드렸었죠. 이 페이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구백육십삼 퍼센트 수익 내드렸고, 이 에이다 코인 보시면 뭐 이천이십일 년도에 정말 미쳤었죠. 이분 말고도 코인 하나만으로 졸업하신 분들 정말 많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 트웰브, 이 트웰브 같은 경우에서는 팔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 내드렸습니다. 저랑 같이 하시는 분들께서도 감사하게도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을 주시다 보니까 사실 뭐 이런 수익 자료는 정말 많이 남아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것들만 계속 보여드리기만 하는 것보다도 여러분들께서 직접 잡아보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걸 제가 알려드린다고 하더라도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제가 꼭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무엇이냐? 시작은 소액으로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안 그래도 물려있는 코인들 많으실 텐데 여기다가 또 코인만 막 생각하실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작게 시작을 해서 처음엔 저랑 합을 맞춰간다 생각을 하시고 좀 진행을 해보시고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면서 제가 추천드리는 이 코인들에 대한 어떤 수익과 신뢰가 쌓이시면 그때부터 기존에 물려있던 코인들 다 정리하시고 본격적으로 저랑 같이 급등주를 따라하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전업으로 이렇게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도 좀 있으시겠지만 직장생활 좀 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이 코인들이 막 움직일 때 좀 따라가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 좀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좀 내가 방안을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도움을 한 가지 더 가져왔습니다. 바로 팔월 오십 퍼센트 이상 무조건 급등 나올 코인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유월달 메탈 제가 직접 추천드렸었고 오십 점 사팔 퍼센트 수익, 칠월 리플 육십사 점 팔육 퍼센트 수익입니다. 보시다시피 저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이 리플 육백십육 원에 매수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추천드렸었던 코인들 모두 급등 나왔었고요. 칠월달에도 많은 신청 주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신청 주신 분들께 이 리플을 추천드렸었고요. 여러분들도 알기 쉽게 이 매수 근거와 진입 조건, 목표가를 알려드렸습니다. 육백사십 원 돌파 시 진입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 이, 삼 일 내 폭등 가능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문자 받고 수익 보셨던 분들 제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알려드렸던 타점보다 더 큰 수익 얻어가신 분들도 많고요. 저는 자율매수 매도가를 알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매매해 주셔도 좋습니다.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확인하는 대로 바로 직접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팔월의 코인입니다. 선착순 스무 명, 팔월이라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칠공이 삼칠팔구 제 번호로 전송해주시면 제가 팔월달 무조건 상승하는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제가 한정 인원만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딱 다섯 분 남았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칠공이 삼칠팔구 번호로 팔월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제가 특별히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 여러분들 가져가셔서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여름 화끈하고 시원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